자, 육백육십삼 번 봅시다. 자, 유리함수 그래프가 있고요. 자, f 인버스가 fx 빼기 빼기 이래요. 그러니까 지금 그래프 평행이동 얘기죠, 지금 이 얘기가. 평행이동 얘기. 그럼 유리함수에서 평행이동은 점근선의 교점 갖고 풀면 편해요. 우리가 마치 원방에서 원의 중심으로 문제를 풀면 편했듯이. 자, 그래서 이거 에프엑스의 점근선이 지금 어디냐면 x는 마이너스 a. 점근선이 x는 마이너스 a, y는 삼이거든요. 음, 이거를 지금 우리가 이동해야 돼. x축 방향으로 이, y축 방향으로 마이너스 이. 그러니까 x는 마이너스 a 플러스 이고요. y는 일이 되겠죠. 음, 이게 바로 얘 점근선입니다. 근데 그게 f 인버스랑 같대요. 자, f 인버스 구해봅시다. f 인버스 어떻게 구했죠? 이 숫자랑 이 숫자 자리 바꾸면서 마이너스 붙이랬죠? 그러니까 f 인버스 x는 마이너스 에이엑스 더하기 b x 빼기 삼 이렇게 됩니다. 그럼 역함수 점근선은 x는 삼, y는 마이너스 이 요거죠? 그러니까 요거랑 요거랑 같아야 돼요. 됐습니까? 그러니까 나왔네. a는 얼마야? 마이너스 일이죠. a는 마이너스 일이고요. 어, 맞네, 그럼. 그래서 a가 마이너스 일로 이렇게 나왔습니다. 그 다음에 에프엑스 그래프를 평행 이동시키면 이렇게 된다고 했으니까 여기 k 값이 이죠? 음, 그 일 표준화 했을 때 분자 요거 쉽게 구하는 거 알려드렸습니다. 분모 영 되는 값을 분자에 넣으라고 그랬죠? 지금 에프엑스가 지금 x 마이너스 일 분의 삼 엑스 더하기 b니까 분자에다가 일을 집어넣으시면 삼 더하기 b, 여기 k 값이에요. 이게 이가 돼야 됩니다. 그래서 b는 마이너스 일이 돼야 되겠죠? 이렇게 해서 a 더하기 b는 마이너스 이, 일 번이 된다. 이런 얘기죠. 이게 뭐 표준화해서 풀어서, 풀어도 괜찮습니다.